<laughs> 엉망이 된 공원.
<laughs> 얘들아, 그거 알아?
뭐?
뭘? 어?
미안. 과자를 너무 많이 먹었나 봐. <laughs>
이따가 열리는 경주대회에 우리 삼촌도 출전한다는 사실. 우리 삼촌 유명한 경주 선수거든.
우와, 루시 너 정말 좋겠다.
우리 이모도 옛날에 경주 선수였는데 수지 이모라고 진짜 빨랐어.
우리 삼촌 만나고 싶으면 이따가 경주장으로 와.
Oh yeah! 난 무조건 가야지, 무조건. 아참, 내가 말했나? 우리 수지 이모도.
좀 전에 말했잖아, 번지.
아, 그랬구나. 그런데 진짜 선수를 만난다니까 왜 이렇게 떨리지?
<laughs> 정말 기대된다. <laughs>
빨리 너희 삼촌 만나보고 싶어.
만나러 갈 때 나도 꼭 끼워줘.
그래, 그럼 나중에 보자. 그래, 루시.
이따 봐.
잘 가.
나도 꼭 갈게.
<laughs>
와, 진짜 빠르다, 스피더.
<laughs> 넌 정말 달리기 천재야, 천재.
어? 우와, 저기 봐. 나도 커서 꼭 진짜 선수가 될 거야.
그래, 진짜 선수가 되고 싶으면
어?
나 잡아봐라. <laughs>
진정한 선수의 실력을 보여주지.
비트가 술래.
난 살았어.
제리 술래.
아, 빨리. 도망가, 도망가.
여기 여기. <laughs>
좋았어. 번지를 잡아야지.
이게 무슨 소리냐? 응? 이 녀석들 정말 큰 사고를 쳤어. 응?
너희한테 정말 실망이구나. 공원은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곳이야. 마구잡이로 달리며 말썽을 부리는 곳이 아니란 말이다.
너희들이 엉망으로 만들어 놓은 공원을 다시 깨끗하게 정리해 놔. 그게 너희에게 내리는 벌이다.
그럼 경주대회는 구경하러 못 가요?
구경하러 가고 싶으면 공원을 빨리 정리하거라. 대충 하는 건 용서 못해. 완벽하게 해야 한다. 알았니?
이걸 전부 우리 보고 정리하라니 너무해.
넌 불평하면 안 되지. 이게 다 너 때문에 그런 거잖아.
나 때문이라고? 조각상이랑 부딪힌 건 너잖아.
그래. 그런데 네가 몸을 위로 들지만 않았어도 이런 일은 생기지 않았을 거라고.
어휴. 일단 지구본부터 다시 제자리에 올려놔야겠어.
빨간색이랑 초록색을 섞고 거기에 파란색, 거기에 분홍색, 또 주황색.
좀 천천히 해라, 번지.
나한테 페인트 칠하면 어떡해?
미안해.
아니, 그런데 왜 지금 페인트 칠을 해? 내가 지구본을 옮기고 있잖아.
옮기기 전에 색칠해야 하는 거 아니야? 페인트가 다 마르면 그때 옮기면 되지.
아, 그럼 페인트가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리라고?
당연하지. 페인트도 안 마른 걸 옮길 순 없잖아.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아니야, 아니야, 베라. 그게 아니라고. 오른쪽에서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왼쪽에서 들어 올려야 해.
세우기만 하면 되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그게 무슨 상관이야.
상관 있어.
아, 대체 왜 왼쪽에서 들어올려야 해?
우리 아빠한테 배웠단 말이야.
그럼 서 있는 방향을 바꿔.
어떻게 되는데?
우리 아빠는 그쪽에 선 적이 없는데.
난 그냥 내 식대로 할래.
그러면 안 돼!
안 되긴 뭐가 안 돼.
안 된다니까!
괜찮다니까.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파랗게 파랗게 물들었네.
아, 차가워.
빨갛고 노랗고.
아우, 제발 좀 조심해서 칠할 수 없어, 번지.
뭐?
이게 뭐야?
대체 말이 되냐고.
글씨는 왼쪽부터 쓰잖아. 그러니까 왼쪽에서 들어 올려서 세워야 한다고.
저기 얘들아.
아니라니까.
얘들아.
맞아 맞아.
뭐 하는 거야?
맞다고.
얘들아, 잠깐만.
아유,
잠깐만, 얘들아.
아유.
제발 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그만해. 공원을 깨끗하게 정리하려면 우리가 서로 도와야 해. 누구 말이 맞는지로 싸울 시간이 없다고. 이 일을 제대로 마치려면 우리 마음이 잘 맞아야 해. 이건 우리 모두의 일이야. 누구 말을 따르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맞아, 내 말이 그 말이야.
항상 그렇게 누구 말이 맞다 틀렸다 가를 필요는 없어, 번지.
그것도 내가 하려던 말인데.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 아무것도 안 한 거니? 어서 시작들 하거라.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움직이자. 먼저 내가 구멍을 팔 테니까 페라랑 제리가 기둥 세우는 걸 도와줘.
알았어. 문제 없어.
그 다음엔 번지 네가 물청소를 해.
맡겨만 주셔. 눈 깜짝할 사이에 다 해놓을 테니까.
좋아. 그러고 나면 피티니가 주변에 울퉁불퉁한 바닥을 고르게 다져줘.
<laughs> 나만 믿어.
고마워. 이렇게 한마음으로 노력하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역시 서로 돕는 게 제일 중요해. 우리 수지 이모도 항상 그렇게 말씀하셨거든.
자, 시작하자.
우리가 해냈어. 역시 힘을 합치면 안 되는 일이 없어. 맞아.
네, 수고했다. 공원을 아주 훌륭하게 정리했구나. 이제 경주대회 구경하러 가도 좋아.
우와, 감사합니다, 시장님. <laughs> 어떡해. 이제 곧 대회가 시작돼.
맙소사, 빨리 가자, 빨리 빨리.
<laughs>